시장 입구에 왔는데 이상한 거를 봤어요. 이게 뭐냐면 어떤 아저씨가 자꾸 이렇게 파이프를 아래 위로 막 들고 흔드는데 이게 뭘까요, 이게? 근데 그 끝을 따라가니까 와, 이게 재래식 그 펌프 있잖아요, 펌프. 펌프에서 이렇게 물이 나와요. 아, 이게 펌프 시설이네요, 그죠? 제 어릴 때 그 칠십 년대, 물론 뭐 그 저보다 더 나이 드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재래식 펌프에 물을 길러 가지고 어, 집까지 들고 왔는데 이게 이 시설, 시설이 조금 업그레이드 됐네요. 이거 아주 깊이 여기 밑에 지하수를 판 것 같네요. 한번 볼게요. 어, 우와, 신기합니다. 예, 저렇게 저 꾸야가 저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아래 위로 이렇게 이렇게 막 흔들어요. 이렇게 <laughs> 흔들면 금방 물이 다 받아지네요. 와, 이게 그냥 고장난 건가 오며 가며 안 되는 걸로 생각했는데 실제로 작동을 하네요. 물도 깨끗해요. 이보세요. 물도 깨끗하죠. 와, 물이 깨끗해요. 아, 신기합니다. 예? <laughs> 아, 이렇게 물을 이제 길러서 요 주변에 쓰나 보네요. 아, is it free or pay? Pay. Magkano isa, mag isang basket? 아, two pesos. One pesos? One basket, one pesos. 아, 우와, 이게 한 바스켓에 일 페소밖에 안 한다네요. 그리고 이 두 바스켓에 이 페소, two pesos. 와, 이거 뭐 그냥 그전에요. 한 바스켓에 그러면은 이십삼 원. 오, 이야, 꾸야가 이제 배달을 갑니다. 아, 이게 물장사를 하네요. 이 지하수를 누가 파서, 아, 이분들이 주인인 것 같네요. 이분들이 여기 땅 주인이거나 이래서 물을 파는 거네요. 요 주변에 상인들 중에 물이 필요하면은 연락을 하면은 한 바켓에 일 페소, 두 바켓에 이 페소 배달까지 해서, 이야, 진짜 요거는 괜찮네요. 아주 잘 봤습니다. 다시 시설 한번 볼까요? 땅을 파서, 땅을 판 저 쇠 파이프가 저렇게 쭉 있죠, 그죠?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. 오, 예.